안녕하세요. 키즈스콜레 세실쌤입니다. 오늘은 인지정보 영역의 유아백과 일명 우리가 마퍼월이라고도 불리는 마이퍼스트월드에 대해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어, 마이퍼스트월드는요, 총 오십 가지의 주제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동물, 그다음에 식물, 놀이, 도구, 생활, 그다음에 탈 것, 지구, 환경 등등 이렇게 이 오십 가지의 주제가 우리 아이들이 어린이집, 유치원에서 배우는 누리과정 주제랑 연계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어, 초등학교 가면 일, 이 학년의 통합교과를 배우게 되는데 이 주제들이 그대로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어, 제가 매달 드리고 있는 이런 엄마표 자료에서도 가장 기본이 되는 책이 마이퍼스트 월드거든요. 그래서 매달 이 책들만큼은 꼭 읽어주세요 하고 list up에서 이미지로 드리는데 여기서 가장 기본이 되는 정말 필수적인 인지정보 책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먼저 이 마이퍼스트 월드는 전권 실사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전권 필름책으로 되어 있어서 이 마술봉을 이용해서 보기 때문에 아이들의 호기심을 자극해 줄 수 있어요. 뭔가 궁금한 게 생겨야지 더 알고 싶고 보고 싶고 한 거잖아요. 그래서 호기심이 다소 부족한 유아들에게도 필름지의 효과로 책에 흥미를 갖게 되고 흥미 요소가 생기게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 아이들한테 지식을 알려주고 싶은데 뭐 어떤 딱딱한 방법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지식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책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 막상 책을 구매했는데 아이가 필름지 부분만 본다고 걱정하시는 어머님들도 계세요. 그런데 이거는 당연한 현상입니다. 기똥차게, 정말 기똥차게 필름지 부분만 찾아서 이렇게 보거든요. 이것부터가 호기심이 시작인 거예요. 궁금한 게 생겨야 앞 페이지도 보고 뒷 페이지도 보면서 나중에는 처음부터 끝까지 전체적인 흐름을 파악하면서까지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필름지 부분만 본다라고 해서 절대 걱정할 일은 아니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한 예로 제가 직접 경험한 건데요. 그 제가 저희 첫째 다섯 살 그리고 둘째가 돌 지났을 때 이 마이퍼스트 월드를 구매했는데요. 건축물 책에 나오는, 저희 둘째가 건축물 책에 나오는 이 맨 뒷부분에 요 프랑스 에펠탑이 나와요. 근데 마술봉으로 보면은 불빛 반짝이는 게 예뻐서 그런지 이 페이지를 엄청 잘 보더라고요. 그래서 똑같이 읽어줬어요. 어, 프랑스 파리의 에펠탑인데 또 하나의 유명한 건축물이래. 밤이면 이렇게 불을 켜서 아름다움을 더하지요.
이게 엄청 높아서 이렇게 올려다 보면 마을이 다 보이네 하고. 근데 어느 날 집에서 베베블럭을 가지고 놀고 있는데 애기들은 이 시기에 어, 높이 높이 쌓거나 나란히 나란히 만들거나 하는 놀이들을 잘하잖아요. 그래서 베베블럭도 똑같이 높이 쌓아놓고 엄마! 하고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오, 높이 쌓았네, 완전 멋있네 했는데 하는 말이 그 두 돌, 그때 두 돌쯤이었는데 그 짧은 발음으로 에펠탑! 하는 거예요. 저 정말 되게 소름 끼치게 놀랐거든요. 그래서 아이는 자기가 높이 쌓아올린 베베블럭을 보면서 에펠탑을 떠올린 거죠. 아, 그래서 아, 얼마나 이렇게 보여주고 노출해주는지 환경이 정말 중요한 거구나 하면서 다시 한번 책의 중요성에 대해서도 좀 깨닫게 된 시간이었어요. 그리고 자, 이 책은 곤충이라는 책인데요. 곤충이 뭘까요? 첫 페이지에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마술봉으로. 이렇게 보면 개미죠. 여기는 거미예요. 다리 개수를 한번 다리를 세어보래요. 다리, 개미는 여섯 개고요. 거미는 여덟 개죠. 그쵸? 그래서 나와요. 곤충은 다리가 여섯 개야. 거미는 다리가 여덟 개야. 그래서 거미랑 전갈은 벌레라고 부르지만 곤충이라고 하지 않아요. 자, 이 페이지만 봐도 곤충이 뭔지, 곤충에 대한 정의를 알 수 있죠. 그 마이퍼스트월드 잘 모르시는 분들 중에서는 이게 자연관찰 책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자연관찰이라고 하면은 뭐 나비, 호랑이, 거미 뭐 이렇게 하나하나의 개체에 대해서 볼 수 있는데 마이퍼스트월드는 이런 개체들을 상위 카테고리화 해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곤충의 정의, 종류, 뭐 특징 등등 상위 개념에서 밑으로 뻗어가면서 알아볼 수가 있어서 제가 여섯 살, 일곱 살 이상의 친구들한테는 이 책을 처음부터 끝까지 읽어보고 스케치북 같은 데다가 마인드 매핑까지 해보라고 하거든요. 이게 저희 첫째 여덟 살, 작년 여덟 살 때 했던 건데 보시면 이런 식으로 어, 특별한 날 책을 읽고서 지금 마인드 매핑 한 거고, 감정 책 읽고서 한 거고, 동네를 가지고 또 계절과 날씨, 식물 이런 식으로 마인드 매핑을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자기 생각을 더 더해서 꼬리에 꼬리를 무는 확산적 사고까지 할 수 있어가지고 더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자, 이렇게 한 부분만 봐도 많은 것들을 알 수 있고 확장된 사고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뭐 부분만 본다고 해서 걱정하지는 않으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백과류의 책인데 책 맨 앞에 이렇게 발문식 질문들이 들어가져 있는 책들이 있거든요. 예를 들면 뭐 자동차 책을 봤다. 그러면 뚜박뚜박 먼 곳까지 걸어본 적이 있나요? 어. 이건 물책인데요.
시원한 물을 마시고 싶어요. 물은 어디에 있을까요? 집책은 따뜻하고 편안한 우리 집이 없다면 헉, 어떻게 될까요? 자, 이렇게 단순 정보만을 나열하는 책이 아니라 아이들에게도 책 내용에 앞서서 질문을 통해서 생각해보고 대답해 볼 수 있게까지 되어 있는 거죠. 자, 제가 일단 부분 부분으로 보여드렸는데 이 마이퍼스트월드가 백과처럼 부분 부분 찾아볼 수도 있지만 사실은 처음부터 끝까지 굉장히 흐름이 있게 만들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이미 그 자동차라는 책 한 권을 가지고 영상을 찍어 놓은 게 있어서 그 영상으로 함께 시청을 해볼게요.